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오늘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를 워밍업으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워낙 공모주가 없었다 보니 거의 한 달 만에 워밍업 영상을 업로드를 합니다. 이 종목은 9월 15일과 16일에 청약을 하는데요. 아직 청약까지 약 보름 정도 남아있는데 추석 이후로 청약하는 종목들이 워낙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유가 될 때 한 종목씩 쭉쭉 소개를 드려나가겠습니다. 환불일은 20일 화요일인데요. 그래서 환불기간은 4일짜리 청약입니다. 그럼 뭘 하는 회사인지부터 봐야겠죠. 이 종목은 시스템 반도체 관련된 종목인데요. 설계를 담당하는 IP 기업입니다. IP는 지적재산권을 의미하는데요. 정확하게는 여러 종류의 반도체 설계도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걸 팹리스 회사에게 판매를 합니다. 내용이 그래도 막연하니깐요. 조금 구체적으로 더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자율주행에 사용되는 반도체를 만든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상장했던 넥스트칩이 자율주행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였죠. 넥스트칩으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넥스트칩은 팹리스 회사인데요. 반도체를 설계하고 설계된 반도체를 파운드리에 위탁 생산을 맡긴 다음에 판매하는 회사이죠. 그런데 팹리스가 반도체를 설계하는 기업인데 왜 IP 기업에게 설계도를 사는지가 좀 이상합니다. 보통 시스템 반도체는 특정 기능이 특화되어서 만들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반도체가 갖추어야 하는 기본적인 부분부터 설계를 시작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돈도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반도체의 기본적인 부분들은 IP 업체들에게 설계도를 사고 거기에다가 특정 기능만 추가를 하고 반도체 설계를 완성을 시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설계에 관해서는 IP 기업과 팹리스 회사의 역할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반도체 IP 쪽은 승자 독식으로 이루어지는 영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레퍼런스와 검증된 IP를 가진 소수 기업이 시장을 독식하고 있는데요. 혹시 ARM이라는 회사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소프트뱅크 비전펀드가 38조 원을 주고 데려왔던 반도체의 IP 강자입니다. 워낙 독보적이고 매력적인 기업이라서 최근에 엔비디아가 47조 원 주고 인수를 하려고 했는데 실패를 했는데요. 그리고 SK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기업들도 인수를 시도하고 있다, 이런 뉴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듯 반도체 설계도를 판매하는 회사이지만 워낙 핵심 영역이다 보니까 이렇게 높은 몸값을 자랑하는데요. 현재 시스템 반도체 시장은 ARM을 비롯해서 몇 개 회사가 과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오픈엣지는 시장 점유율이 약 1% 정도로 아주 미미한 수준의 마켓 쉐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오픈엣지의 잠재력은 NPU에 있습니다. 신생 반도체 IP 기업답게 향후 대세 반도체가 될 NPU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CPU나 GPU는 들어보셨죠? CPU는 중앙 처리 장치를 의미를 하고 GPU는 그래픽카드를 의미합니다. 사실 컴퓨터나 IT기기의 핵심이 CPU인데요. 이게 얼마나 연산 처리를 빨리 하느냐에 따라서 성능이 좌우가 됩니다. 하지만 CPU는 연산을 하나씩 직렬로 하다 보니까 그래픽처럼 수많은 픽셀을 빠르게 읽어와야 되는 이런 부분이 좀 미흡했는데요. 그래서 그래픽카드가 등장합니다. 그래픽카드는 동시에 병렬로 처리가 가능했기 때문에 CPU의 부족 부분을 이렇게 채워줄 수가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점점 IT기기도 인공지능화가 되고 있죠. 이제는 단순히 계산만 하면 되는 게 아니고 반복 학습을 통해서 스스로 판단하는 그런 반도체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뇌와 비슷한 역할을 한다고 해서 이런 반도체를 NPU라고 부르는데요. 또 다르게는 AI 반도체라고도 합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이 NPU 설계도와 메모리 시스템을 하나의 IP로 합쳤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두 가지 IP를 따로 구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설계도로 더욱 넓은 coverage가 가능한 IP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증권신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에서 이렇게 합쳐진 IP는 유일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마켓 쉐어는 아직 미미하지만 이러한 기술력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반도체 종목 최초로 기술평가에서 AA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번에 기술특례로 상장하지는 않기 때문에 증권신고서에 이 내용이 나오지는 않던데요. 이 회사 관한 뉴스 기사에서 꽤 많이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런 부분 때문에 수요 예측 참여하는 기관 투자자들에게는 충분히 어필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보는데요. 그래서 이 종목은 수요 예측 결과는 아마도 일정 수준 이상으로 나올 확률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회사 손익을 보면 매출이 인상적인데요. 작년에 52억 원이었는데 올해 상반기에만 70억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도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면 전년 대비 매출이 3배까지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빠르게 성장하고 있죠. 다만 적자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상반기 70억 원을 벌었는데 적자가 63억 원이었습니다. 버는 돈만큼 비용을 쓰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가장 큰 원인이 연구개발비입니다. 화면 보시면 19년부터 연구개발 비용이 매출액보다 더 많습니다. 아무래도 제조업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얼마나 혁신적인 IP를 보유하느냐가 관건이겠죠. 그래서 제대로 된 IP를 보유하려고 연구개발비에 자금을 아낌없이 투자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적자가 이어지고 있지만 회사가 자리를 잡기 위한 투자라고 생각이 되니까요. 크게 우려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낌없이 연구비에 자금을 투입하는 게 성과가 조금씩 나오고 있다고 보이는데요. 고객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22년도를 보면 꽤 고르게 고객사별로 매출 비중이 분포되고 있죠. 이렇게 고객 수가 점점 늘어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매출이 빠르게 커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IP 시장은 검증된 IP만 사용하는 보수적인 시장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레퍼런스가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오픈엣지의 IP를 사용하는 고객 수가 점점 늘어나는 것이 더욱 긍정적인 방향으로 스노우볼을 굴려주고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가능성이 있는 회사이다 보니까 그동안에 투자를 꽤 잘 받았습니다. 재무 상태가 안정적인데요. 물론 그만큼 기존 주주가 많다고 볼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기존 주주들이 의무 확약을 많이 걸었더라고요. 그래서 유통 물량이 괜찮은 편인데요. 이 부분도 잠시 후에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말씀드리는 워밍업인지라 사업에 대해서 조금 길게 말씀을 드렸죠. 청약 정보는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약 364만 주를 모집을 합니다. 그런데 구주 매출이 54만 주 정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비율로 약 15% 정도가 됩니다. 구주 매출이 없었다면 더욱 깔끔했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주조합에도 22만 주 배정했는데요. 우리 사주 미달 가능성은 수요 예측 결과 말씀을 드릴 때 같이 체크를 하겠습니다. 구주 매출은 최대 주주뿐만 아니라 재무적 투자자 물량이 조금씩 매각됩니다. 구주 매출 비율이 약 15% 정도이기 때문에 많지는 않은데요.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게 최대 주주와 관계인 지분율이 31% 정도이거든요. 이 정도 지분율이면 상장하는 종목치고는 낮은 편입니다. 그런데도 굳이 구주 매출로 최대 주주가 매각하는 것이 아쉽습니다. 그래도 요즘 트렌드를 보면 구주 매출이 이 정도 있는 것으로는 수요 예측 결과에 영향을 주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크게 악재로 작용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상장일 유통물량은 괜찮은 수준인데요. 552만 주로 비중 26.5%가 유통됩니다. 의무 확약이 좀 걸린다면 20%대 초반까지 내려올 것 같은데요. 기존 주주 물량도 210만 주로서 비중 10% 정도가 됩니다. 공모주주 수량보다 많지 않기 때문에 상장일 유통 물량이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하지만 스톡옵션이 132만 주나 있는데요. 이게 전체 물량의 6% 정도가 되기 때문에 꽤 많습니다. 보통 증권신고서를 보면 행사기간이 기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상장일부터 나올 수 있는 물량을 체크를 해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 종목은 이 물량 중에서 일부가 보호예수가 걸리나 보더라고요. 제가 글을 아무리 읽어봐도 총 몇 주가 보호예수가 걸리고 몇 주가 나오는지 이해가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스톡옵션이 상장일에 어느 정도로 나오는지는 증권신고서를 읽어보고는 파악하기가 어려웠는데요. 제가 조금 더 해석을 해보고 가능하다면 청약 전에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관사는 삼성증권인데요. 온라인 청약 한도가 22,500주입니다.
22,500주 기준으로 증거금이 약 2억 원 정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삼성증권 청약 수수료는 2,000원이고 청약 최소 수량이 10주가 됩니다. 그럼 공모가 보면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오픈엣지와 유사한 반도체 IP 기업이 국내에는 상장된 기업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해외 세계사를 선정을 했습니다. 평균 PER이 38.5였는데요. 요즘 같은 분위기에도 반도체 IP 종목들 value가 상당합니다. 그리고 현재 실적은 적자이기 때문에 향후 실적을 공모가에 반영을 하는데요. 24년과 25년 실적을 평균을 하고 반영을 합니다. 반영된 이익은 131억 원이었는데요. 그래서 주당 평가가액이 22,700원 정도가 도출됩니다. 여기에 할인율 21%를 적용하고 상당 공모가로 18,000원을 책정하는데요. 보통은 공모가에 향후 실적이 들어가면 할인율은 보통 30%를 주는 게 일반적인데 할인율이 좀 짭니다. 그리고 주관사인 삼성증권도 이 종목이 상장하기 전에 유상증자에 참여를 했는데요. 약 13만 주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취득단가가 7,920원인데요. 공모 가격이 18,000원으로 정해진다면 공모 가격으로 매도를 해도 127%가 상승한 금액이죠. 그래서 약 1년 전에 투자했던 기존 주주들의 평단가가 상당히 낮습니다. 이런 부분이 부정적으로 보이고요. 물론 이런 물량들은 보호예수가 걸려있기 때문에 상장일부터 나오지 않기는 합니다. 그리고 국내 상장된 기업 중에서 반도체 IP 기업이 하나 있는데요. 칩스앤미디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비디오 쪽 반도체 IP에 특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픈엣지가 주력하는 NPU와는 좀 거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유사기업이 아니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9월 1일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약 1,600억 원 정도이고 PER은 20 정도였습니다. 오픈엣지는 현재 이익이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PER을 계산해 볼 수가 없죠. 공모가에 적용된 이익으로 계산을 해보면 공모가 상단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3,751억 원입니다. 그럼 PER은 28.6이 되는데요. PER이 꽤 높은 상태로 상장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증시 상황에서는 공모 가격이 조금은 부담스럽다고 보이는데요. 그래서 이 종목은 잠재력이 충분하지만 또 거기에 맞게 높은 value로 등장을 합니다. 하지만 환매 청구권이 부여가 되었습니다. 3개월 동안 환매를 청구할 수 있는데요. 약간은 불안해 보이는 내용들이 환매 청구권으로 어느 정도는 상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번 달은 청약하는 종목이 많습니다만 여전히 시장 분위기는 공모주에게 우호적이지 않습니다. 그래도 저는 이 종목과 모델 솔루션은 9월에 기대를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수요 예측 결과가 9월 14일에 공시가 되니까 결과가 나오면 간단히 정리를 하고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